3.3의 방랑자, 3.4의 아랄탐, 3.6의 백출. 복각이야 여러 개 있었겠지만 신캐 반열로 봤을 때 3.2의 나이다 이후로 나라 하나를 남자로 도배했던 그 시절, 매우 급진적인 의상을 입고 있는 한 남자가 티바트를 활주했으니 바로 리니입니다. 썸네일에는 아를레키노와 리니를 이렇게 세워놓았지만 아직 아를레키노의 성능을 모르는 이상 그 친구와 관련해서 할 수 있는 이야기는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다만 리니는 그렇지 않죠. 시기적으로 좋지 않은 때에 파격적인 디자인을 들고 출두했으니 성능에 관련해서는 얘기가 많이 돌지 않았는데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리니 같은 경우에는 활을 들고 강공격을 주로 활용하는 캐릭터치고 또 근접 공격을 감행해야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안정성이나 편의성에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원신 특유의 더러운 활 조작감에 더불어서 빠르게 순환하는 사이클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에 비교하면 난이도가 있는 편이죠. 거기에 패시브인 갈채 속 마무리를 보시면 파티에 불원소 캐릭터를 많이 채용하게끔 강제하고 있으며 거기에 불원소 부착을 트리거로 하여 원소 반응까지 견제하고 있기 때문에 파티 구성마저 엄청나게 제한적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딴 캐릭터를 왜 하지 싶겠지만 그에 준하는 메리트는 확실한 편이죠. 원소 반응을 활용하지 않도록 설계한 만큼 계수부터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며 아까 패시브만 보더라도 불원소의 피해 증가를 100%나 제공해줍니다. 강공격을 주로 활용하는 근접 딜러라고 하니 마치 가무의 강공이나 요이미야의 평타처럼 그쪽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을 것 같지만서도 그렇지 않습니다. 리니의 스킬과 궁극기는 단타기는 아니지만 빠르게 피해를 우겨넣을 수 있는 단발성으로 설계되었고 그 계수 또한 절대 낮지 않은 편입니다. 그래서 강공격 피해를 가하는 와중에 스킬과 궁극기를 섞어 사용하면서 한순간에 nuking을 노릴 수 있습니다. 운용의 난이도가 있다지만 과연 적군의 원소 부착까지 신경 쓰면서 사이클을 굴리는 증발 융해딜러만 할까요? 리니는 제가 평가하기에 적당히 피곤하고 적당히 불편하지만 그에 꿀리지 않는 강력한 리턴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요컨대 그냥 세다는 거죠. 무기구는 다르다지만 같은 불원소인 만큼 이번에 같이 픽업하는 아를레키노와의 비교를 피할 수가 없는데 어느 쪽이 세고 어느 쪽이 약하든 문제입니다. 왜일까요? 일단 리니도 4.0 폰타인에 와서 출시된 캐릭터이고 이번이 첫 복각이니 아직은 신캐 반열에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4버전 라인에 출시되는 불원소 메인 딜러가 리니보다 압도적으로 편하고 강력하게 설계되었다면 안 그래도 같이 픽업인데 대놓고 리니의 성능적 고로시가 되겠죠. 그리고 그 리니보다 평가가 박한 우리 누군가는 더 고로시가 될 거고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불원소의 정점을 먹고 있는 누군가를 격추한다는 의미에선 반갑게 느껴지지만 그로 인해 누군가가 박탈감을 느끼게 되는 건 안타깝지 않습니까? 느비예트 때도 그랬듯이 게임이 게임인 이상 인플레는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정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베스트는 리니보다 조금 앞서 나간 강력함이겠죠. 반대로 아를레키노가 리니보다 약하면 어떨까요? 생명의 계약이라는 새로운 메커니즘을 들고 와서 그 메커니즘에 맞으며 룩달까지 가능한 찐 전용 무기, 메커니즘에 맞는 전용 성유물까지 만들어주었고 그에 따른 접대도 어느 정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만한 수고를 들인 캐릭터가 약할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으나 말씀드렸듯이 리니도 일단은 신캐 반열이고 상당히 상당하고 굉장히 굉장한 강력함을 지니고 있기에 가능성이 적지만은 않습니다.
그렇다고는 하나 8개월 전에 출시한 캐릭터보다 약한 캐릭터에게 큰 관심이 뒤따를지는 잘 모르겠다는 이야기죠. 단순히 리니뿐만 아니라 좀 더 뒤로 그 전 전 전 전 전부터 호드라는 친구가 해먹은 게 많기 때문에 아를레키노는 상황적으로 성능pick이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한때는 데이아에게 그런 기대를 걸었던 적도 있으나 그 친구가 그렇게 허무하게 가버렸으니 너무 슬픈 이야기는 하지 맙시다. 아를레키노에게 마지막 기대를 걸어볼 수밖에요. 절대 제가 얘를 뽑을 예정이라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게임의 역사상 이제는 브론소의 군주가 바뀔 때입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그리고 야라를 걸은 제가 바라건대 아를레키노는 증발과 궁합이 더럽게 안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흥미로운 이야기였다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